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, 관련된 직업에 종사하지 않는 한 육안으로 크게 OLED의 변화를 알아차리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래도 눈에도 더욱 도움이 된다고 하고 최신식의 기술이 도입된 거니 오랫동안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이패드의 속도가 빠르다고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지만 아이패드 프로 M4는 유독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았어요. 아이패드 프로 13는 고성능 컴퓨터 못지않은 작업 속도를 가능하게 하며 복잡한 작업도 끊김없이 처리할 수 있죠. 아마도 아이패드 프로 M4의 M4 칩의 영향이 큰 것 같은데 용량을 좀 필요로 하는 영상을 작업할 때에도 빠르게 완료를 해서 사실 조금 놀랐던 것 같아요. 구입처 찾으시는 분들과 할인 혜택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도 좋습니다. 공식 구매처 카드 할인 최대 10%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